표리부동, 겉과 속이 다른 사람. 겉으로는 미소 지으면서 괜찮아요, 응원해요 라고 말하지만 뒤돌아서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예요. 표정은 따뜻한 척해도 마음은 늘 계산적이라는 것. 처음엔 그런 걸 잘 알아보지 못해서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고민하기도 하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. 말과 행동이 자꾸 어긋나는 사람은 결국 나에게 상처만 준다는 걸요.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생각해요. 사람을 볼 때 중요한 건 말이 아니라 일관성이라고요. 앞에서는 친한 척하고 뒤에서는 달라지는 사람에게 시간과 마음을 쓰지 마세요. 말 없이도 꾸준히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주는 것이 결국 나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.